SBSBiz 시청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어려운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법. 실시간 주식 정보 무료 추천주 제공. 하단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바로 입장하세요.
수익의 문을 열어주는 비밀번호 4848. 지금부터 시장의 핫 종목들의 살 때와 팔 때 최적의 매매 타이밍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타이밍 저격수 김호영 대표와 함께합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핫 종목들 만나볼 텐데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30만 닉스를 바라보면서 랠리를 펼쳤던 SK하이닉스 주가가 이제는 20만 원마저 위태로워졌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의 대량 매도가 쏟아지면서 주가가 맥없이 무너졌는데요. 지금의 불확실성을 극복할 수 있는 키는 결국 실적이 아닐까 싶은데 다음 주 2분기 실적 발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인지 개인 매수세가 이틀 동안 집중이 되었는데 2분기 실적 기대감 때문이겠죠.
네.
일단은 증권가에서 SK하이닉스가 올해 2분기 매출 16조 1,800억 원대, 그리고 영업이익은 드디어 5조 원대를 돌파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해 2분기에는 2조 8천억 원의 영업 적자를 기록한 것에 비해서 상당한 실적 turnaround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SK하이닉스의 이익 추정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영업이익 추정치가 5월 달에는 4조 5천억 원이었는데 지난달에는 4조 9천억 원이었거든요. 근데 이번 달에는 드디어 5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 추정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SK하이닉스가 미국발 반도체 공포를 딛고 호실적과 함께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지금의 조정이 다시 없을 매수 기회가 될지 여기서 김호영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buy 들어주셨는데 지금 너무 많이 실망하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실망을 조금 더 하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조정 구간이 어느 정도는 진행되다가 마무리가 된다면 마무리되는 시점을 우리가 최저점을 알 수는 없겠지만 지금부터 준비 과정에 좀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laughs> 네. 네.
일단 buy 의견을 드린 이유는 엔비디아를 봤을 때 엔비디아도 너무 올랐고요. SK하이닉스도 너무 올랐습니다. 지금 하락한 이유가 트럼프의 반도체 산업과 관련된 코멘트, 그러니까 대중 반도체 수출을 제한한다든지 이러한 코멘트 때문에 공포심이 반영된 것도 맞지만 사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나올 때도 됐습니다. 차익 실현이 나올 때가 된 거고요. 긍정적인 조정이라고 인식해도 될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트럼프가 집권하게 되면서 대중 반도체를 규제한다고 해도요. 현재 AI의 발전 속도에 맞춰줄 하드웨어는 필수적으로 개발이 돼야 되고요. 엔비디아에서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카드를 출시하게 된다면 여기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반도체는 필수적입니다.
네.
생산량과 수율 면에서 SK하이닉스를 대체할 수도 없고요. 엔비디아가 또 만들 수도 없는 거고 HBM 이상의 반도체는 고부가가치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의 부침을 겪는다고 해도 실적에 대한 강세, 강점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기회를 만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SK하이닉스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 제시해 주셨고요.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이 쏠렸던 핫 종목 만나볼까요? 두 번째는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주가가 지난 한 달 동안 20% 이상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장밋빛 전망과 함께 삼성중공업 목표 주가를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될까요? 여기서 김호영 대표님의 투자 의견 확인해보죠. 하나, 둘, 셋. 네, buy 들어주셨는데 지난번에도 buy 들어주셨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매수 타이밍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 만약에 제 목표가 돌파하고 나서 나중에 또 질문하시면 그때 이제 셀 의견을 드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laughs>
4월 달이었잖아요. 지난 4월 달에도 제가 이 얘기를 했는데 그때 목표가를 향해서 순항 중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까지 48억 7천 달러를 수주를 했고요. 연간 수주 목표의 50%를 이미 넘어선 상황입니다. 하반기에는 컨테이너선 그리고 액화 천연가스선의 추가 수주가 예상되고 무엇보다 가장 수익성이 높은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의 충분한 파이프라인을 감안했을 때 지금의 실적 개선 사이클은 계속해서 장기화될 전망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조선주들의 주가가 기술적으로 가장 좋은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삼성중공업이고요. 10,000원 돌파하면서 안착했고 11,000원까지 돌파를 했는데 추후에 역시나 목표가는 14,000원 정도까지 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조선주 전반이 슈퍼사이클 기대감 속에서 신고가 랠리를 펼쳤는데요. 하반기 주도주로 급부상한 조선주, 지금 포트에 담아둘 대표님의 one pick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HD 현대마린 솔루션을 지금 one pick으로 보고 있는데요.
네.
이번 주에 이슈가 하나 나온 게 HD 현대중공업이 STX중공업을 인수하겠다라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러면서 HD그룹 현대중공업 부문에 전체적으로 관심이 좀 가고 있는데요.
네.
특히나 그중에서도 HD 현대마린솔루션은 선박 애프터 서비스가 주력 사업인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수주량에 상관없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선박들을 수리하고 유지 보수하는 데만 해도 실적을 낼 수 있는 기업인데 지난해 매출 1조 4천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률은 약 14%를 기록을 했습니다. 설립 이후에 매출, 영업이익 모두 최대치를 기록을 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그 이유는 국내 선박의 약 60% 정도가 노후 선박이기 때문이고요. 또 HD 현대마린솔루션에서 주력으로 하는 것이 선박의 개조 사업도 있습니다. 앞으로 친환경 선박이 조선업의 트렌드가 된다면 이런 선박 개조업도 활발하게 진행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조선주 top pick까지 말씀해 주셨고요. 더 자세한 매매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필살기를 통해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만나볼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상반기 급등 후 한동안 숨고르기를 지속했던 화장품주가 이번 주 반등세를 펼쳤습니다. 대장주격인 아모레퍼시픽 역시 급등세를 펼치면서 주목을 받았는데요. 일각에서는 아모레퍼시픽 주가 조정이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분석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매수 적기일지 아니면 반등을 활용한 매도 적기일지 김호영 대표님의 투자 의견 바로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도 buy 들어주셨는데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일단 지금까지 실적이 안 좋았었던 이유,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주가가 내렸던 이유가 바로 탈중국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네.
근데 이제는 탈중국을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화장품 수출 금액 증가 소식이 나왔는데 아마존 프라임데이에서 K-뷰티 제품 판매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최근 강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관세청이 전전날 발표한 상반기 화장품 수출 금액이 48억 2천만 달러인데요. 반기 기준 최고 기록입니다. 일단 2억 달러가량 기존 기록을 넘어선 그런 기록인데 중국에서의 실적 축소가 말씀드린 대로 있었고 그래서 적자를 기록을 하긴 했지만 2분기 실적이 주춤하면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비중국 시장, 그러니까 탈중국에 성공을 하면서 성장세가 긍정적이고 완전히 중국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는 기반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말씀해주신 대로 상반기 화장품 수출액이 반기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화장품 섹터 전반에도 다시 화색이 돌았습니다. 그동안 많이 올라서 접근이 망설여졌던 분들에게는 최근의 조정이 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본격 반등이 기대되는 화장품 섹터 내 top pick이 있다면 함께 전해주시죠.
저는 최근에 신규 상장했었던 삐아라는 기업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종목 이름이 굉장히 좀 독특하죠.
네. 네.
전 처음 들어보는 기업이었는데 <laughs> 4월 25일 날 스펙 합병 상장을 한 기업입니다. 일단 아이라이너나 립 틴트 등 색조 화장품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인데요. 국내 립 틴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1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무엇보다 일본 큐텐재팬에서 립 메이크업 부분 판매 톱5 중에서 3개 제품을 톱5에 진입시킨 기업입니다. 이 색조 화장품 기업이 일본에서 인정받기란 상당히 어려운데 일본에서 승부가 통했다라는 부분이 일단 최대의 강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실적도 꾸준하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삐아의 매출액이 124억 원인데 전년 동기 대비 33%가량 증가한 수치고요. 삐아의 1분기 매출액이 지난해 총 매출액의 무려 30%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이 이제 실적 성장에 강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삐아에 대한 분석 들어봤고요. 주가 상승 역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종목도 만나볼까요? 바로 삼성전기입니다. 삼성전기가 이번 주 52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먼저 소리 없이 강한 주가 행보를 펼칠 수 있었던 요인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정말 소리 없이 강한 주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IT기기 수요 확대에 따른 수혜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전기차용 고전압 주력 제품인 MLCC의 개발 효과가 주가에 영향을 줬습니다. 일단 최근 원자재 가격 인상 그리고 수요 증가로 인해서 콘덴서라든지 인덕터 등의 수동 부품 가격, 전기가 통하지 않는 부품을 수동 부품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이 인상이 되고 있는데 이 삼성전기의 주력 제품이 바로 MLCC, 적층 세라믹 커패시터입니다.
이 가격이 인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처럼 전방 산업이 활발한데 현재 주가가 현저히 낮다는 평가인데요. 정말 주가가 많이 못 오르긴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삼성전기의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투자 의견 바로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buy 들어주셨는데 그럼 추가 상승 가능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IT 기업들 보다도 주가가 너무 오르지 못하고 좀 소외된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네.
주력 제품인 MLCC는 전자제품의 회로에 전류가 일정하고 안정적으로 흐르도록 제어하는 부품인데요. 스마트폰이나 PC, IT 기기나 가전제품, 심지어는 IoT 제품에도 두루 사용되는 아주 핵심적인 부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요량은 점차 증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 이제 전기차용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에 2000V용 MLCC 개발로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장기적으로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발열과 저전력을 사용하게끔 전력 소비를 낮춰줄 부품이 핵심이 되는데요. 이런 실리콘 커패시터를 삼성전기도 개발을 하고 있고 이것이 차세대 주력 제품이 된다면 실적 면에서도 계속해서 성장 가도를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호영 대표님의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You thought nothing could surprise you. You thought you'd seen everything, but you never saw me coming. All eyes on me. Ready or not, I'm making waves. Ready or not, you can't escape. Ready or not, I'm on my way. You can't stop what I got.
더 많은 실시간 투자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검색창에 SBS Biz의 재테크존, 크존을 검색하세요.